우리를 대표하여 김동래 회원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이 세상 풍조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 행하며 우리의 육체와 마음이 원하여 행하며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고 영생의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복음의 능력과 구원을 받았으나 여전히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시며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은혜와 이 시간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상기후와 전염병, 무너진 윤리와 상식으로 인류 생존 후 불안하고 두려운 이때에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며 예배와 믿음의 본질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북한의 김정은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북한의 핵무기가 인류의 공영을 해치는 그 수고가 헛되이 돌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내년에는 새로운 정치 지도자를 대통령을 선출하고자 합니다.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국민들을 존경하는 자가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몸된 ROTC 16기 신호에 으뜸이 되신 십자가가 회원의 하나하나가 주님을 사랑을 전하는 귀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유영창 회장님 권능의 지팡이를 만들어 주시고 저희가 회원 하나하나 이끌고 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채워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또한 또한 이도준 사무총장님을 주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일적으로 하는 일에 많은데 저희들을 안전하고 부담 없이 모여서 주님을 찬양과 교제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무한 감사합니다. 또한 어머님이 케어할 때 그 손길도 만배나 축복하여 주시고 가족 모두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옵소서. 또한 동기 회원분들을 각자 처한 문제들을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옵소서. 특히 자녀와 아빠의 소통이 되지 않는 가정, 주여 내 자신이 현재보다 더 낮아지는 자세로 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자신이 낮아져서 깨어지지 않으면 새로운 가정이 탄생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은 처음 시간이 오니 마칠 때까지 주님이 주장하여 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